민브.
안녕하세요, 민브캠핑TV 민부아빠입니다. 오늘 저희 이거 설 명절캠 나왔어요. 설날 명절캠 나왔는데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이번에 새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구하기 힘든 오크돔을 세팅했어요. 오크돔 세팅하고 이게 트레일러에 짐이 있어서 트레일러도 끌고 나왔습니다. 2박 3일 오크돔에서 지냈고, 그죠? 이제 텐트 설치 다 하고 맥주 한잔 먹을 겁니다. 실내는 이렇게 아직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트레일러에 있는 것만 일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어매트도 트레일러에 있는 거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이번 캠핑 끝나고 트레일러는 이제 팔 것 같아요. 개그매트도 이번에 구입했습니다. 일단 맥주 한잔 먹을게요.
민브.
거의 한 2년 반 만에 다시 텐트로 돌아왔습니다. 오크돔 요즘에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프리미엄 주고 샀어요. 아니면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피 주고 행복을 얻었습니다. 오크돔 M의 베스티블 조합입니다. 딱 원했던 텐트. 일단 이렇게 맥주 간단하게 먹고 오늘 저녁 먹을 겁니다.
민브.
너무 세다.
나 아예 안 되는데.
한번 해볼까?
응. 그렇게 하면 안 돼. 어차피 껍질 빼면 되잖아.
아빠가 망했대요. 나랑 똑같이 망했대요.
참으로
뺄 수 있어, 그거. 다리가 없네.
그러면?
안 뜨겁다. 오, 잘 뺏은다.
오.
오! 오!
이걸 뺏어 먹는 거야?
응.
응, 거기서 한 번 더 구우고 계속 먹을 수 있어.
너무 맛있게 먹네. 잘 먹는다.
나 잘하지?
치즈야, 치즈.
나 한 개만 더 하면 안 돼?
응.
봐봐.
이걸로.
나 안 해요.
아, 엄청나게 고수지. 이렇게 조금 살짝살짝.
자, 너무 또 맛있는 거 아니야?
해봐.
잘 꺼내야 돼.
아, 안 된다. 이거 망했다. 에이, 몰라. 그냥 먹어야지. 오, 바삭거려.
그래, 너 먹을 거야? 내 밥 먹고.
가자, 부르마발.
내가 밥 먹고 소시지 좀 먹자. 자, 이거.
민바. 가위.
나도 빨간색?
어, 아빠 빨간색.
가위, 가위보.
가위. 오케이.
가위, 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렇게 하면
1등이야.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어.
니 해. 오, 자기야.
아우.
5, 2, 5.
뭐야, 1이야? 꿈이 더 위험하다.
맞네.
민바.
여태까지 풀세팅했습니다. 맛있어? 맛있냐고?
응.
먹어.
빨리 먹고 싶다.
민바.
많다.
탄다.
여자친구한테 사진 보내줘.
어.
내가 확실하게 봤어. 나는 거짓말할 이유. 오늘 아침은 설날이니까 떡국 먹을 겁니다. 떡국. 여기 샌드위치 다 준비해놨어요. 바로 떡국 간단하게 준비하고. 이제 넷플릭스 보고 일찍 잤습니다. 오크돔에 사니까 아무래도 면 튼튼하니까 진짜 잘 잔 것 같습니다. 일단 아침 먹고 여기 캠핑장에 좀 놀다가 여기 청도에 구경 나갈 겁니다. 일단 아침 빨리 준비할게요. 자, 또
1, 2, 3, 4, 5.
받아라.
자기 민영아, 엄마 거 커피 받아.
이제
뜨거워. 빨리 해라.
아침 먹으면서 또 애들과 궁금하게 게임할 겁니다.
빨리.
민바.
네, 점심 떡볶이 간단하게 먹고 여기 청도 구경하러 갈 겁니다. 청도 하면 유명한 게 소싸움이죠. 근데 소싸움 보러 안 가고 여기 청도 프로방스가 유명해서 청도 프로방스 갈 겁니다. 일단 놀러 갔다 올게요.
민바.
네, 캠핑장 근처에 캠핑장에서 한 30분 거리에 청도 와인 터널이 있어요.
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프지?
아프지 당연히.
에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창피하지, 아픈 거보다가. 어? 아픈 거보다 창피하지? 무료 개방. 원래 3천 내야 되네. 뭐 하는데? 장사하나? 아, 잘 찍으라고.
하나, 둘, 인형이도 보이. 하나, 둘, 셋. 됐어.
와인타임 왔으니까 또 와인을 사야죠, 한 병. 이제 프로방스로 간다. 프로방스로 출발.
이거는?
자, 민규는 비싼 콜라. 4천짜리 무슨 콜라? 펩시다 이거.
펩시다.
펩시야? 펩시 아니다.
펩시다.
펩시네.
응.
지금 찍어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거?
<laughs> 왜?
어?
이렇게 왜 알았어?
민브.
해가 떨어져서 여기서 커피 마시고 있다가 레스토랑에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벌써 6시네요. 빨리 구경하고 캠핑장에서 저녁 먹어야 됩니다. 네, 쭈꾸미 삼겹살과 아이들은 대표 삼겹살.
응.
오, 예쁘다.
이건 안 보이는데.
한잔하자.
조금 부족한 게 낫다.
남들보다 낫죠.
언제나 마지막 아침은 육개장. 육개장으로 간단히 먹고 정리합니다. 이번에 큰맘 먹고 캠핑칸에 오크돔으로 바꿨습니다. 오크돔은 프리미엄 주고 샀는데 피 주고 산 거 만족합니다. 오늘 이번에 2박 3일 지내봤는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영상을 많이 못 찍었네요. 다음 캠핑 가서 모든 거 갖추고 랜선 집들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날 육개장 먹고 정리할 겁니다. 일단 제 거 캠핑용품 랜턴부터 먼저 정리하고 이제 하나씩 정리할게요. 다음 캠핑 때 설치 영상과 해체 영상 한번 찍어 드릴게요. 일단 이제 랜턴 정리하겠습니다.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We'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yeah.
엄마 이제 다음 캠핑에 무조건 화장실 한대.
텐트 정리 다 하고 집으로 갈 겁니다. 이번 캠핑은 오크돔으로 2박 3일 보냈습니다. 이제 다음 캠핑에 코쿤과 마지막으로 캠핑할 겁니다. 이상 민브캠핑TV 민브라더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손 안녕해. 안녕. 빨리 안녕 해. 빨리 해.